모든 인생은 살아가는 삶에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실 때 이렇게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날 동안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무엇을 드시든지, 어떤 직업에 종사하든지, 우리 모두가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다가 그분의 품에 안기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면 오늘 주신 본문으로 세 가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면 따라하겠습니다. 의심하지 말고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의심하지 말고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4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이 기록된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외곽으로 조금 떨어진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로 이 베다니와 갈릴리 지역에서 많은 사역들을 하셨습니다. 이 베다니 동네에 조실 부모하고 소년 소녀 가장으로 어렵게 사는 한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정을 지탱하고 가장의 노릇을 하는 이는 바로 나사로였습니다. 그리고 그 여동생 둘이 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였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부모 없이 살아간다는 게 부모님이 계셔도 비빌 언덕이 있으니까 나을 텐데 안 계시다면 어떻겠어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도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자수성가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사로에게 중병이 들어 곧 죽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난감합니까? 생각지도 않는 일이 갑자기 불행이 닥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생들이 생각을 해볼 때 오빠가 이 세상을 떠나면 우리 가정은 끝나는 건데, 수소문해서 들어보니까 그 지역에 예수님이 동네마다 다니면서 아픈 사람 고쳐주고 죽은 자 살려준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자매가 예수님이 계신 곳에 소식을 넣습니다. 제발 좀 와서 우리 오빠 나사로 좀 고쳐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이 이 소식을 전해 듣고 금방 급히 서둘러 가신 것이 아니고 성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의도적으로 이틀 동안 시간을 더 늦춰서 머뭇거리다가 가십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늦게 오시는 거는 늦게 오시는 대로의 의미가 있고 뜻과 섭리가 있는 거죠. 그래 예수님이 오시니까 죽을 병이 걸린 오빠를 살려달라고 애걸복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달리 얘기하십니다. 사람들은 나사로의 여동생 마르다와 마리아는 우리 오빠가 죽을 병이 걸렸고 곧 죽을 지경이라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예수님은 보시는 각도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병은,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여러분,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이 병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닥친 모든 위기, 환난, 온갖 갖가지 넘지 못할 산과 같은 그런 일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이제 끝장났다, 이제는 더 이상 손쓸 수 없다라고 생각할는지 모르지만은 내 입장에서는 그렇더라도 주님의 입장에서는 달리 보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는데 우리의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이 들기 시작하면은요, 매사에 사사건건 문제투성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도마, 얼마나 3년 동안 예수님에게 제자 훈련 받고 예수님이 손수 이루시는 이적과 표적과 기적을 다 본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사사건건 의심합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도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손에 예수님의 못자국 확인을 해봐야 하고 내 눈으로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자국을 봐야 나는 믿겠어.
지독히도 의심이 많은 도마에게 주님이 오셔서 이렇게 말합니다. 도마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한번 따라 하실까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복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 손 한번 잡아본 적도 없고 예수님하고 직접 마주 앉아 밥 한번 먹어본 적이 없으니, 그러고도 우리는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분으로 그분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믿고 의지하며 오늘 또 나의 구속주로 그분을 믿고 살아가니 우리는 더 복되다 그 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믿음 생활 한다 그러면서 정말 예수님을 어느 정도로 믿고 계십니까? 여기 강서구에 가면 하단에 세계로 교회라고 하는 큼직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 담임 목사님 참 훌륭하세요. 그 교회에 김종희 권사님이라고 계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머리를 빡빡 깎았죠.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안 좋아 병원에 갔더니 급성 혈액암이라고 의사가 말기라고 판정을 내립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 남편과 두 부부가 그 병원 로비에 그냥 들썩 주저앉아서 엉엉 웁니다. 그래서 급히 입원을 했는데 세계로 교회의 손현보 목사님이 심방을 가셨습니다. 가보니까 형편이 없습니다. 의사는 말하기를 이제 3개월 정도밖에는 더 살 수가 없다는 시한부 판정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심방을 하고 나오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김종희 권사님, 내일부터 우리 교회에 부흥회가 있는 거 아시지요? 아, 예, 압니다. 부흥회 강사가 장향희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신유의 은사가 있으신 분이에요. 할 수만 있으면 집회에 참석하세요. 이 손현보 목사님이 아주 카리스마가 대단하잖아요. 여기서 죽나 교회 와서 죽나 매 한 가지니 기왕이면 교회 와서 죽는 게 낫지 않겠냐고 그러고 가셨대. 그래서 의사 선생님에게 부탁을 하니 외출증을 끊어줍니까? 당신 외출하면 죽는다.
그래서 이 아내가 자기 남편에게 부탁을 했답니다. 여보, 여기 있어도 죽고 거기 가서도 죽을 걸. 내 사랑하는 주님, 내 사랑하는 교회에 가서 죽는 게 차라리 나으니 당신 내 소원 한번 들어주세요. 그래 의사 몰래 그냥 병원복을 입은 채로 외투 하나 걸치고 왔답니다. 첫날 집회에 그 사진을 보여주는데 환자복을 입고 남편의 무릎에다가 누워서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앉아있을 기력도 없고 몇 날 며칠 아무것도 못 먹었어. 먹는 대로 토하니까. 그런데 그 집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목사님께서 기도를 하시는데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나의 죄 씻음을 받았다. 내 죄 사함을 받았다. 내 몸은 나았다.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설교한, 안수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설교했는데 갑자기 이런 커다란 불덩어리 같은 게 그 김종익 권사님의 마음에 완전 관통을 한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시로 이 권사님 얘기가 그래요. 얼마나 뜨거운지 몸에 막 열이 나는지 견딜 수가 없더래요. 근데 마음에 그런 확신이 오더래요. 아, 이제 난 나았다. 그 길로 병원에 가서 체온을 재보는데 체온은 정상인데 몸은 뜨거운 겁니다. 그 이튿날 혈액을 검사를 하는데 의사가 놀라는 겁니다. 어젯밤에 어딜 갔다 왔길래 모든 혈액 수치가 정상이 됐습니다.
아멘.
어디 갔다 왔길래? 여러분, 지금 이 권사님은 뭐 하고 다니시는지 아세요? 저렇게 머리 깎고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간증하고 다녀요. 그래 제가 어제 아는 목사님을 통해서 이 권사님한테 어렵사리 연락을 해가지고 우리 교회 전도 집회 다음 달에 좀 모시려고 아예 날짜 시간은 당신이 정하는 대로 우리 세주 연거푸 하니까 그 중에 한 날만 좀 잡아주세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죄송하지만 올해는 꽉 짜져 있습니다. 모든 스케줄이 완전히 다 찼습니다. 내년에나 어쩌고 저쩌고 그래. 내년에는 꼭 그런 부탁한다고. 그래서 제 마음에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아쉬움을 좀 달래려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대신 간증을 해드리며, 오늘 돌아가시면은 유튜브에 김종희 권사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면 이분이 전국 교회에 다니시면서 간증한 내용이 정말 간증만 들어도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래서 세계로 교회 전도왕이 돼가지고 해마다 500명을 전도한대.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은 500명 해도 눈도 까딱 안 하지만은 기적이, 오늘날에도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다 안 된다 그랬습니다. 병원에 CT 사진 그대로 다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 없이 믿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온전히 믿으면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려면 머리로만 믿지 말고
머리로만 믿지 말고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자, 24절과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르다가 이르되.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자, 어깨를 한번 펴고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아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지금 이 마르다의 믿음의 수준이 어떠하냐 하면은 아는 정도의 수준이에요. 머리로, 지식으로. 여러분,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압니다. 부활할 때 다 살아날 걸 나도 압니다. 이거 예수님 앞에 대단히 건방진 얘기예요. 자기 딴에는 뭐 대단히 많은 걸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에게 말하고 있지만 지식이라고 하는 인간의 한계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만큼이에요. 자기 아는 만큼, 보는 만큼, 듣는 만큼. 우리는 그걸 뛰어넘기가 어려워요. 인간의 몸이라고 하는 한계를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르다라고 하는 이 여성이 예수님과 깊은 대화를, 말씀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요 믿음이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변화됩니다. 본질적으로 어떻게? 내가 믿나이다. 아멘.
아멘.
내가 알았는데, 지금까지는 알기만 했는데, 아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고 들으니 이제는 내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믿음이. 그래서 이 마르다가 주님, 내가 믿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산을 옮기는 것도 믿음 가지고 옮긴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방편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하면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온전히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그 믿음이 뭐냐?
아멘.
성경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해요. 그가 계신 것과, 그랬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만 계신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예배 현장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어떤 분들은 여기만 계신 줄 알아요. 그래서 어떤 초신자들은 저 문을 들어서면서 이 십자가를 보면서 이렇게 절을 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안녕히 계셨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해요. 그리고 저 문을 열고 예배 후에 나갈 때 또 이렇게 인사하고 가요. 하나님, 일주일 동안 평안히 계십시오. 이게 누구냐 하면은 저 연예인 교회 구봉서 장로님이 초신자, 예수님을 갓 믿지도 안 하고 교회 출석할 때 그랬다는 거예요. 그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와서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인정한다면 그거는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문을 벗어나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가정마다, 직장마다, 일터마다, 마을마다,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거기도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거기서도 나와 동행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이걸 날마다 인정하면서 그게 믿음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면 따라하겠습니다. 핑계 대지 말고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핑계 대지 말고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 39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아멘. 핑계가 많아요. 믿음 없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하시고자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마르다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됐습니다. 이건 안 됩니다. 그리고 한술 더 떠서 벌써 냄새가 지독합니다. 이거 누구 판단이에요? 자기 판단이에요. 우리는 여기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나흘이 됐든, 아니 하나님 입장에서는 암이나 감기나 그게 뭐가 차이가 나요? 우리는 암에 걸리면 죽는다 생각하지만 감기는 고친다 생각하잖아요. 그 생각이 믿음인데, 내가 암에 걸려서도 반드시 하나님은 고치십니다 라고 믿으면 되는데, 생각 자체가 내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안 됩니다. 냄새 납니다. 그리고 핑계가 많아요. 이래서 안 됩니다. 환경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교회에서도 가만 보면은요, 자꾸 미루어. 아유, 내가 좀 형편이 펴지거든. 목사님, 내가 돈 좀 벌어놓고요, 좀 살림살이가 펴지면요, 애들 좀 키워놓고요, 건강 좀 회복하거든요, 내가 좀 형편이 나아지면요. 아마 그분이 천국 갈 때까지, 아니 천국 갈 것도 의심해 봐야 되지만 과연 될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곁에 있던 사람들에게 돌을 옮겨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돌을 옮겨 놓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돌을 옮겼어요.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 놀라운 말씀. 돌을 옮겨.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굳이 돌 안 옮긴다고 해서 죽은 나사로 못 살립니까? 능히 살리고도 남아요. 그런데 왜 하필 주님은 돌 옮겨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내 믿음의 순종을 보겠다는 거예요. 너의 수고도 내가 보겠다는 거예요. 내가 움직이지 않는데. 여러분 평생 교회 나오시고 평생 하나님 말씀 들으시고 은혜 받았어요, 은혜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는데 어떻게 내 삶의 성장이 있겠느냐? 우리의 가정의 변화가 있겠느냐? 삶의 열매가 나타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를 하다가 보면 수십 년 예수를 믿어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대로인 사람을 볼 때 제일 애통하고 가슴 아프고 안타까워요. 근데 어떤 초신자들은 와서 교회에 와서 몇 년 안 됐는데 믿음이 성장하는 그 모습이 눈에 쑥쑥쑥쑥 자라는 게 보일 때 제일로 목회의 보람이 있는 겁니다. 돌을 옮겨놔라. 여러분, 돌을 옮겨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앞에 가로막혀 있는 그 아집, 그 교만, 여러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 독특한 좋지 않는 습관들, 남들에게 들키지 않는 그 아주 추하고 더러운 행동들, 이거 돌, 이거 거치장스러워요. 주님은 능히 치우고도 남겠지만 네가 하라는 거예요. 네 의지로.
너의 결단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돌을 옮기기만 하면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가 살아나듯이 여러분들의 삶에 놀라운 기적의 현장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43절에 보세요. 예수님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어떻게 됐디까? 44절에 죽은 자가 어떻게 해요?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아멘.
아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돌을 옮겨야 돼. 순종이 앞서고 기적이 따라오는 거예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많은 부흥회를 이렇게 섬겨봤어요. 근데 이상하게 이번 부흥회는 우리 교인들에게 하여튼 내가 꼭 한 가지만은 요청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2부, 1부 때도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오늘 3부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번 부흥사경에 새벽 2번, 저녁 3번, 5번입니다. 저는 이 5번을 다 출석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습니다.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부탁하는 것은 내일 저녁, 이 5번 가운데 내일 저녁, 첫날 저녁 부흥사경에 딱 한 번이라도 꼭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예, 그래도 여러 명이 아멘을 안 해요. 참 신기하지요. 이게 아멘도 그냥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내일 저녁 첫날 부흥사경회에 참석하지 못할 분 자리에서 일어나 보십시오. 또 이거는 또 하나도 없네. 여러분, 여러분 한 분이 오고 안 오고 무슨 부흥회가 되고 안 되고 아니거든요. 여러분 한 분 더 온다고 제게 목회에 뭐 대단한 성과가 뭐 주어지고 성과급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왜 목사가 이렇게 목이 터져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 한 번만이라도 부흥에 참석을 요청하고 있을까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돌이기 때문에 그 돌만 옮기는 순종을 결단하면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 형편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반드시 그렇게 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셨으니 그대로 믿을 겁니다. 내일 저녁 첫째 날.
아멘.
그러면 어떤 분 그래요. 일부 예배 때 내가 이래 얘기했더니 교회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된 분이, 목사님 저는 3번 다 저녁에 참석하려고 했는데 목사님 말씀대로라면 한 번만 와도 되겠네요 그래.
그래서 내가 농담인 줄 알고, 아이고 성도님 잘 알아들으시면서 왜 그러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